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나비얌을 설치해 주세요. 나비얌 앱에 들어가서 마이나비를 클릭하면 가운데에 SK하이닉스 행복도시락 AI 영양사가 보일 거예요. SK하이닉스 행복도시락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로그인이 필요해요. 세 가지 로그인 방법 중 간편한 전화번호 로그인을 해볼게요. 본인의 정보를 안내에 따라 입력하세요. 모두 입력했다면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문자로 오는 인증번호를 그대로 입력해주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어요.
만약 회원가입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연락처를 02-2078-7120 월드비전으로 전달해주세요.
이곳에서는 앞으로 배송되는 도시락 메뉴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건강 설문조사를 완료하면 오늘 받은 도시락의 영양 정보를 자세히 볼 수 있어요.
내 영양 상태에 맞춰 추천 메뉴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영양 비율을 함께 알려드려요.
건강 설문조사에 관한 설명은 이후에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도시락 만족도 평가를 하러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받은 도시락에 대해서 후기를 남길 수 있어요. 여러분이 남긴 후기는 더 만족스러운 메뉴를 구성하는 데 반영된답니다. 타자 입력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 버튼을 누르고 이야기를 해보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반영됩니다. 다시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 이제 건강 설문조사를 시작해볼까요? 이용 동의를 클릭한 후에 본인의 정보를 차례대로 입력해주세요.
평소 생활 습관에 맞게 질문에 답을 해주세요.
타자 입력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 버튼을 누르고 이야기를 해보세요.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AI 영양진단을 확인할 수 있어요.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나의 건강 유형, 건강 점수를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정한 목표에 따라서 개선해야 할 식습관 조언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에 건강 리포트와 도시락 후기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AI 영양사가 추천한 식단을 반영하여 실제 도시락이 만들어져요. 건강 리포트를 보호자에게 공유하고 싶으시다고요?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 보호자에게 공유해보세요. 공유만 하면 보호자는 여러분의 건강 리포트 결과를 언제 어디서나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외에 건강 상태에 대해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행복 영양사에게 물어보세요. AI 행복 영양사에게 질문해보세요. 미리 준비된 질문들로 질문할 수도 있고 직접 입력할 수도 있어요. 타자가 불편하면 이 버튼을 누르고 말씀해주세요. 여기 누르고 말하세요 버튼을 누르면 타자를 치지 않아도 평소 말하듯이 AI 행복 영양사와 대화할 수 있어요. 미리 준비된 질문을 클릭해 볼게요. AI 영양사가 답변을 고민하고 있어요. 앞서 진행한 건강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조언을 해줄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많이 묻는 질문을 준비했어요.
네, 사전에 전달된 보호자 한 분의 전화번호로만 로그인할 수 있어요. 다른 보호자의 연락처로 로그인하고 싶다면 연락처와 성함을 02-2078-7120 월드비전으로 전달해주세요. 추가로 회원가입할 성함과 연락처를 02-2078-7120 월드비전으로 전달해주세요.
도시락 지원이 종료되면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등록된 정보가 안전하게 삭제되며 AI 영양사 서비스 이용도 함께 종료됩니다.
시니어 이용자분들께는 오프라인 모임을 통해 자원봉사자와 함께 1대1 맞춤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대상자 정서적 케어를 위한 오프라인 행사도 향후 진행될 예정이에요. 오늘부터 SK하이닉스 행복도시락 AI 영양사와 함께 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